미디어오늘에서 매달 하고 있는 그 이제 후원 회원님들 위해서 어, 무료로 행사를 하고 있는 미디어 먼슬리라는 행사고요. 이제 회원 아니신 분들도 약간의 <laughs> 저희가 유료로 받고 행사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오늘 이제 신청하신 분들 중에 조금 아, 안, 안 오신 분들이 좀 계셔가지고 좀 오붓하지만 오히려 여러분들이 자유롭게 감독님한테 궁금한 거 다 여쭤볼 수 있는 시간이어서 더 좋은 기회를 오신 분들한테 좋은 기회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제가 이제 사전에 어, 몇 가지 질문을 좀 받은 게 있고 그래서 조금 정리한 거를 먼저 몇 가지 여, 여쭤보고 그다음에 관객 여러분들한테 이제 마이크를 드리고 질문할 수 있는 기회를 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게 영화를 보면 이 안에 이제 사대강의 이야기도 있지만 그 이제 저도 이제 언론 현장에 어, 쭉 있었던 사람이기 때문에 그 언론 탄압의 역사, 이게 이제 두 개가 이렇게 쭉 <laughs> 어, 교직이 되면서 이제 그 뭐 마지막에 박수도 터져 나왔지만 계속 한숨, <laughs> 탄식 보시는 중간중간 그런 것도 들려왔고 저도 그런 얘기들 많이 들었, 저기 느꼈는데요. 그래서 그 두 가지 얘기들을 좀, 어, 나눠가지고 저는 어, 이렇게 감독님 개인에 대한 얘기를 조금 먼저 시작하고 이제 궁극적으로 사대강 얘기로 가는 그런 식으로 진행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어, 제가 사실 그 감독님하고 인연을 맺은 것은요, 그 제가 한국일보 있을 때, 어, 방송 담당을 했었거든요. 그러니까, 어, 이천 년대 초반에 그때 이제 뵙고 이제 이십여 년의 인연을 맺어오고 있는데 영상 보니까 과거에 그 피디수첩 시절에 그때 사십 대셨죠? 엄청 젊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와, 그 사이에 우리 감독님 진짜 <laughs> 많이 늙으셨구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됐는데 말이 십칠 년이지 사실은 뭐 그 십칠 년 강산 두 번 변할 시기고요. 진짜 초등학생이었던 사람들이 <laughs> 성인이 돼가지고 사회인이 됐던 그런 시간인데 어떻게 십칠 년 동안 이 문제를 이렇게 팔 수가 있었는지, 사실 뭐 저널리즘 현장에서는 우리가 끝까지 판다 이런 에스비에스 뉴스의 코너 제목도 있었지만 그게 본질이라고 생각하지만 저를 포함해서 많은 그 저널리스트 같은 경우에는 뭐 회사의 그 뭐 명예에 의해서 뭐 순환보직을 하기도 하고 또, 또 쉽게 또 현실과 타협하고 하면서 이제 포기하고 <laughs> 그냥 지나치고 눈 감고 그러기가 십상인데 어떻게 십칠 년 동안 이 문제를 계속 이렇게 팔 수 있었던지 그런 얘기를 먼저 시작해 주세요.
약간 좀 어, 약간 미련했다고 봐야죠.
네.
미련한 부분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제가 이제 이걸 처음 이 사건을 어, 사대강 사업이라는 거를 알고 난 뒤부터는 제가 그 당시 생각했을 때는 이 가장 중요한 문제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음, 우리 그 물 문제이기도 하고 우리 국토에 대한 파괴 문제이기도 하고 우리 미래에 굉장히 큰 그 영향을 미치는 에, 일이기 때문에 에, 어떻게든 해결을 해야 되는 문제라고 그렇게 생각을 했고요. 그래서 이제 하게 됐는데 어떻게 또 개인사도 얽히고 뭐 잘리고 뭐 이렇게 해가지고 근데 이제 이것만 물론 한 건 아니죠. 그 사이에 뭐 다른 것도 취재를 하고 어 많이 했는데 근데 이제 다른 보통 이제 뭘 하나 취재하다가 딴 주제로 넘어가면은 그다음에 또 딴 주제로 넘어가고 또 딴 주제로 넘어가고 이러는데 이 사대강 사업은 항상 그 나, 이 뒤, 뒤, 제 뒤통수에 있었어요. 남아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늘 체크하고 그다음에 뭐, 뭐 하나 하고 그다음에 또 뭐 사대강 하나 하고 뭐 이런 식으로 계속 이제 번갈아 가면서 어, 취재를 해왔던 주제였습니다. 예. 그랬는데 이제 그 저 문재인 정부가 되고 난 뒤 제가 이제 엠비씨로 돌아갔잖아요. 돌아가서 이제 그때는 뭐 다른 일을 하면서 이제 봤는데 해결이 될 줄 알았어요, 처음에. 근데 이제 해결이 안 되더라고요. 예. 그래서 이제 그걸 보면서 어 결국은 문재인 정부의 그 재자연화 실패. 그 원인은 이제 결국은 그 정치적인 의지도 부족하고 그 다음에 그동안 그 예, 뿌려진 그 가짜 뉴스가 너무 깊게 이 낙동강이나 뭐 이런 금강 에, 그런 주변에 이제 에, 뿌리 박혀 있었기 때문에 그걸 이제 그 문재인 정부가 이겨내지를 못했던 거죠. 그래서 어, 야, 이거는 보통의 문제, 보통의 접근 방식 가지고 해결될 수 있는 문제가 아닌 것 같다. 해서 어, 제가 이제 다시 뉴스타파로 돌아오면서 영화를 하나 만들어야겠다고 결심을 했습니다. 예, 영화를 만들어야 되겠다. 예, 저는 이제 영화가 상당히 그 강력한 어, 툴이라고 생각을 하는 게 어쨌든 한 시간 반 동안에 이제 처음부터 끝까지 다 보잖아요. 그러니까 예, 제가 그저께 그 환경부 직원들한테 예, 시사회 했거든요. <laughs> 환경부 강당에서 했는데 그 이, 어, 사대강 업무를 담당하는 그 직원들도 자기네들이 몰랐다고 하더라고요. 오히려 녹조 문제는 이제 지금 당장 현업이니까 알, 알았지만은 그 이전에 이것이 어떻게 시작이 됐고 이게 결국은 운하 프로젝트였다는 거, 그거를 몰랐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게 굉장히 놀랍대요. 그렇게 그 국장이 그렇게 얘기를 하고 그래서 아, 이게 좀 그런 식으로 이제 이렇게 많이 보여주고 이렇게 하면은 도움이 되겠다 생각해서 만드는 건데 에, 좀 조금은 그래도 변화가 있지 않나 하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 환경부 그거 이제 여쭤보려고 뒤에 질문 나왔었는데 먼저 이제 나 하셨는데 어 이제 조금 더 개인적인 얘기 먼저 좀 여쭙고 넘어갈게요.
아, 그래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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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음, 음.
제가 이제 다큐를 일부러 안 보고 기다렸습니다. <laughs> 이제 처음 보고 오늘 느낀 것을 바로 딱 그 보통 그동안 만드셨던 영화에도 물론 엠부시 같은 것들이 많이 등장하긴 했으나 아예 이번 다큐 같은 경우는 그냥 나는 내가라고 하면서 아예 화자로 나오셔가지고 나레이션을 하는 방식을 선택을 했단 말이죠.
아, 그래요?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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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영화를 만드는 다양한 방법이 있을 텐데 고민도 하셨을 텐데 이번에는 특히 그런 나레이션으로 시작해서 스토리를 어쨌든 나를 주인공에 세우고 이렇게 하셨던 특별한 이유가 있을까요?
음, 음, 음. 네. 음. 이게 좀 사실은 좀 민망한 부분도 있는데 좀 미안하기도 하고, 왜냐하면 그 우리 사실 그 우리 그, 그 환경 그 활동가 분들이 얼마나 고생을 많이 했어요. 그래서 사실 그분들이 어떻게 보면 지금까지 쌓아온 덕에 그래도 그나마 사대강 전선이 이 정도 <laughs> 유지돼 왔는데, 아, 뭐 저기 언론인이 죽불나게 뭐 자기를 주인공으로 <laughs> 내세워가지고 하는 것 자체가 좀 미안하죠, 그런 분들한테. 그런데 이게 어쨌든 그 내용을 쉽게 설명을 해야 되니까 쉽게 설명을 하고 좀 이렇게 깊이 있게 전달을 하려면 이게 감정적으로 이렇게 전달이 돼야 되거든요. 그러려 그러면은 저의 이제 제가 느끼는 그 감정 이런 거를 관객들에게 이렇게 전해야 되는데, 그렇게 하려 그러면 그냥 굉장히 드라이하고 객관적인 그 것만 갖고는 한계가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예, 그렇게 해서 이제 그런 선택을 한 거죠. 예. 그래서 이제 앞에 뭐 제가 뭐 사실 오래, 오래된 얘기고 어떻게 보면 지금 와서 생각해 보면 뭐 별거 아닐 수도 있는 일이지만은 뭐 잘리고 뭐, 뭐, 뭐 국정원 뭐 이런 것들도 어 결국 이제 그런 것 속에서 이제 소화를 하면서 이제 좀 뭐랄까 관객들에게는 아, 이게 그때 당시에 그 사건의 어떤 의미 이런 부분들이 좀 더 그 잘 전달되는 부분이 있더라고요. 저 자신도 좀 그렇고, 저도 뭐 보면은 제가 그 오늘 와서 영화를 안 봤는데 영화를 보면은 가끔씩 그 영화 볼 때마다 울컥울컥 하는 장면이 그 뭐야, 아, 그 옛날 낙동강 있잖아요. 우리 이제 김원 박사가, 김원 박사가 그 행글라이더를 타고 그 낙동강 찍은, 찍은 그, 그 동영상에 이어가지고 사진이 쫙 나오거든요. 그걸 보면은 참 그래요. 예. 그래가지고 그 장면을 보고 나면은 지브이 할 때 좀 불편함이 있어가지고 어, 요새는 좀 잘 안 보는 편입니다. 예. 근데 이제 그런 게 도움이 되는 면은 있는 것 같습니다.
사실 김원 박사님도 오늘 이 자리에 좀 모시려고 연락을 드렸었는데 다 일본 출장 일정이 있으셔가지고 안타깝게 못 모셨습니다.
네.
예. 그리고 어, 사실 이게 팔월 육일에 개봉한 이후에 실제로 영화관에 그 걸렸던 기간은 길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음, 음.
근데 이런 이제 저희도 오늘 상영회 하는 것처럼 전국적으로 엄청나게 많은 상영회들이 크고 작은 상영회들이 이어졌거든요.
네.
몇 군데나 다니셨고 혹시 그 관객들하고의 그, 그 교류 과정에서 당연히 오늘이 가장 좋을 것 같긴 한데요.
음. <laughs>
<laughs> 그 좀 기억이 남는 <clears throat> 관객 반응이랄까 그런 상영회가 있으시면 좀 말씀해 주시죠.
음. 지금, 음, 지금까지 이제 그 했거나 앞으로 할 거, 어, 상영회가 한 팔십 회 정도 되, 되고요. 어, 계속 좀 더 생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이제 그, 어, 상영회 한 것 중에는 역시 이제 가장 그 기억에 남는 건 최근에 한 환경부 상영회입니다.
그거는 환경부에서 초청을 한 거였나요?
예, 환경부에서 제가 이제 부탁을 드렸어요. 그, 에, 저희가 이제 시사회를 할 때, 에, 이한주 그 국정기획위원장이 자기 이제 그 국정기획위원들하고 뭐 전문위원들하고 한 육십 명이 그날 와서 영화를 같이 보셨는데, 보고 난 뒤에 이제 제가 그 관객과의 대화를 하면서 환경부에서 좀 이거 시사회 할 수 있게 해달라고 부탁을 드렸더니 그분이 이제 김성환 장관한테 이야기해가지고, 어, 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김상호, 김성환 장관이 이 영화를 잘 보신 것 같아요. 그래갖고 예, 영화 보고 난 뒤에 뭐 저기 고치기도 하고 음. 그 왜 여기 엉뚱한 데 가서 녹조 저기 예, 채수해가지고 뭐 녹조 없다 그러는 거 있죠. 그거를 바꿨어요. 김성환 장관이. 그래가지고 그 취수구 옆에, 취수구 옆에서 그 채수를 하는 걸로 방식을 바꿨습니다. 예. <laughs>
그러니까 아직 그 바뀐 방식에 따라서 조사한 결과는 아직 나오지 않은 거죠?
계속 나오고 있죠. 예, 나오고 있어요.
아, 그래요? 예, 예.
예, 그래서 그 게시가 되고 있습니다. 게시되고 있는데, 예, 원래는 뭐 비가 워낙 많이 와가지고 원래는 조금 낙, 녹조 상황은 그래도 좀 괜찮은 것 같아요. 예.
그 사실 제가 영화를 보면서 느꼈던 게 그 낙동강 주변에서 실제로 피해를 받고 있는 주민들, 근데 거기서 이제 그 이 생태운동 하시는 일부의 농민들을 제외하고는 어떤 정치적인 그 지역적 색깔의 문제 때문에 이 문제를 의식하지 못하거나 뭐 두려워하면서도 드러내지 못하는 것에 대한 안타까움이 잠시 이제 다뤄졌는데 그 부분이 사실 가장 가슴 아프더라고요. 그래서 그 지역에, 해당 지역에 그 영향력이 있는 그 지역에서도 이런 상영회 같은 게 있었을 텐데 혹시 그 상영회 중에 뭐, 예, 재밌는 에피소드.
음. 예. 뭐, 어, 그 저희 상영회에서 그러니까 그 그래도 경남 지역은 에, 상당히 좀 저희 영화를 좀 잘 받아들여 주시지 않나 하는 생각을 하는데, 그 창원, 마산, 뭐 창녕, 뭐 요런 요런 지역들은 그래도 꽤 그 상영회들이 조직이 되고 있고 어, 좀 변화가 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또 거기는 이제 음, 녹조가 좀 심한 지역이고 또 그 코에서 이제 조사를 했을 때 독소가 나온 에, 그 주민들이 꽤 많습니다. 에, 그래서 이제 저희 그 시사회 할 때 독소가 나왔던 분이 이제 나와서 직접 본인이 그, 그 나왔을 때 그 어떤 느낌? 음, 그리고 늘 녹조가 많은 상태에서 농사를 지어야 되는 것에 대한 어떤 불안감, 이런 부분들을 이제 관객들 앞에서 이제 이야기하시기도 하고 몸이 좀 불편하다는 이야기도 하시고, 물론 이제 그 몸 불편한 게 이제 녹조하고 딱 연관이 된다라는 거는 밝혀지지는 않는 사실이지만 본인 자신도 이제 이전부터도 좀 불안했다라는 말씀을 하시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그분은 한 어떤 한 마을의 이장이셨는데 어, 녹조 독소가 자기 코에서 나오고 난 뒤에 예, 원래는 그 마을 분들 전, 전체를 다 같이 이제 검사하자고 해서 마을 회관에서 예, 그 마을 분들이 이렇게 검사도 하고 뭐 그러셨어요. 또 어떤 경우는 어, 이런 영화를 만들어 가지고 이렇게 하면은 낙동강 농산물을 어, 사람들이 그 안 먹으려고 할 거 아니냐 하는 그런 항의를, 항의성 그런 말씀하시는 경우도 있었죠. 그래서 뭐 근데 이제 앞으로 이제 더 좀 깊숙이 <laughs> 좀 어, 침투를 해보, 해보고자 합니다. 침투라고 하면 이상한데 그 경상도에 이제 특히 경상북도 이쪽으로 좀 더 많이 가야 되겠다는 생각을 하고 있고, 저희가 이제 그 추석 때는 추석 때 이제 좀 계기를 잡아가지고 그 저기 좀 특별 공개를 하려고 합니다. 유튜브에 특별 공개를 해서 어 일정 기간, 일정 기간 동안 특별 공개를 해서 좀 많은 분들한테 한꺼번에 확, 확산을 시키려고 합니다.
일, 일정 기간 정해놓고요. 예.
그렇게 확산을 시키고 난 뒤에 이제 그 다음부터는 이제 이걸 유튜브에서는 닫고 어, 부가 서비스하고, 부가 서비스라는 게 이제 뭐 다른 뭐 아이피티비라든지 오티티라든지 이런 데서 이제 볼 수 있게 하는 걸 오픈을 하면서 어, 공동체 상영, 뭐 교회나 성당이나 뭐 이런 다른 무슨 뭐, 어, 마을회관이나 이런 데서도 볼 수 있는 그런 걸로 확산을 시키면서 좀 이제 시-, 그 좀 이렇게 활동가 분들이 이제 시골도 좀 가시고 저도 가고 뭐 이렇게 해서 더 많은 분들과 좀 접촉을 해보려고 합니다.
오티티 같은, 예, 예.
그 여러분 그 페이스북에 최승호 감독님 그 친구 안 맺으신 분은 맺으시고 <laughs> 공지를 띄우시면 여러분들이 좀 널리 널리 좀 확산을 하시는, 많이 보시라고 확산하는 그런 역할을 좀 해주시기를 <laughs> 부탁드립니다.
문제는 제 페이스북이 지금 오천 명이 넘어가지고
파, 그러면 일단 팔로우라도 <laughs>
팔로우를 어, 오천 명이 넘어가지고 제가 이제 그걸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르겠어요.
친구를 뽑아내.
그 저 아주 옛날부터 이렇게 그 제가 페이스북을 했는데 교류가 좀 왜 사람이 이렇게 친구 하다가도 좀 소원해지고 좀 싫어지고 이런 <laughs> 것도 있잖아요. 그러면은 더 이상 친구 아님 뭐 이거 할 수도 있는데,
노가다에서 정리를 하셔야 되는데 누구 저기 자제분한테 부탁을 드려요.
예. <laughs> 걔가 뭐 안 와요. <laughs> 사람을 알아야지. 그래서 하여튼 예, 좀 해가지고 어떻게 좀 하긴 해야 될 것 같아요.
그, 그 현실적인 얘기 딱 하나만 <laughs> 여쭤볼게요.
예.
그 이게 이제 어쨌든 제작비가 들었을 거 아닙니까?
음, 음.
그럼 지금 손익분기점은 넘으셨나요?
손익분기점은 뭐 넘기 어렵죠. 이거 그러니까 아, 사실 뭐 그동안 투여한 거에 비하면 음, 지금 이제 관객 수로 뭐 그걸 넘는다 하는 거는 어렵고요. 어렵습니다. 어렵고. 어, 근데 이제 저희가 뭐 뉴스타파가 이익을 남기려고 하는 건 아니고, 어, 저희가 또 그동안 뭐 영화만 만든 게 아니고 이제 이걸 가지고 이제 여러 가지 그 리포트나 뭐 다큐멘터리나 이런 걸 많이 만들었거든요. 그래서 많은 분들께 뉴스타파가 이런 걸, 에, 이런 그 일들을 하고 있다 하는 걸 알렸고, 또 우리 후원 회원분들 중에서 에, 뉴스타파가 그래도 이런 일을 해준다 하는 거에 대해서 좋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그래서 뭐 이해를 해주시겠죠. 좀 손해봐도 <laughs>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바라건대 넷플릭스에 좀 돈을 받고 좀 나-, 넣을 수 있었으면 <laughs> 좋겠습니다.
예. 글쎄 그쪽에서 좀 받아주면 좋을 텐데. 예. 요즘 너무 콧대가 세신 그 분들이라 가지고 넷플릭스가.
예, 그 사대강 얘기에 대해서 이제 사전에 질문 주신 분이 있으셔서, 네, 이게 이제 보를 개방하는 것만으로도 이제 수질 개선이 조금 이루어졌잖아요. 근데 그 문재인 정부 때 그러면 어떤 보는 어, 개방을 하고 어떤 보는 해체한다라는 그, 그 기-, 나누는 기준이 뭐였는지는 명확하게 드러나지 않았어서 그 말씀과 같이 그러면 보 해체 외에는 더 나은 방법은 없는 건가 궁금해하시는 분이 있었거든요.
음, 예.
네.
어, 그러니까 이제 그 보라는 게 사실 필요가 없습니다. 예. 근데 이제 그 보 해체나 상시 개방이나 뭐 이런 걸 결정하는 그 기준이 경제성이거든요. 그래서 그, 왜 경제성이라는 게 이제 설득을 하기가 국민 설득하기 제일 좋으니까 이거를 예산을 많이 들여가지고 만든 건데 이걸 때려 부신다? 그 어느 미친놈들이 그런 짓을 하느냐 하는 이런 여론들 때문에 필요도 없는데 이걸 갖다가 이 그 해체하는 비용, 해체하는 비용만큼 이렇게 말하자면 수질이 좋아진다. 오십 년을 계산하면. 그래서 경제성이 뭐 일보다도 더 클 때는 해체하고 그게 안 될 때는 그냥 그 개방을 한 채로 그냥 놔둔다는 거죠. 근데 사실 이게 저는 그런 방식의 결정이 옳은가 하는 생각을 하거든요. 이 필요가 없는 건데, 그리고 이 기능이 없는 거고, 이건 운하를 하려고 만들었던 거고, 물을 공급을 뭐 해가지고 뭐 가뭄을 해소한다든지 홍수를 뭐 예방한다든지 이런 게 없단 말이죠. 다만 있다면 지금은 저희 영화에서는 다루지 않았지만은 어, 보를 이렇게 보 때문에 이 지하수 이용하는 거는 좀 편해졌어요. 지하수를 이-, 이용하는 게 좀 나아졌습니다. 편해져가지고 수막 재배라는 걸 합니다. 그 수막 재배라는 건 이제 지하수를, 지하수가 이렇게 보가 이렇게 있잖아요. 보가 이렇게 있으면 물이, 물이 이만큼 올라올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러면은 그 옆에 지하수도 수위가 이만큼 높아져요. 그러면 수-, 지하수를 조금만 파면은 지하수가 올라온단 말이죠. 그러면 이제 겨울에 이 여기는 따뜻하잖아요. 지하수가. 그건 아시겠죠? 겨울, 겨울에는 보통 물은 차갑지만 이쪽 그 지-, 지하수는 따뜻하다고요.
네, 네. 예.
그러니까 이걸 뽑아가지고 그 난방용으로 쓰시는 거예요. 그 비닐하우스 위에다가 쫙 뿌리면은 겨울에 작물들이 이제 그 비닐하우스 안에 공기가 좀 따뜻하게 유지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농업 용수가 아니고 난방 용수로 쓰시는 겁니다. 근데 이제 그런 방식이 그 뭐야 그 석-, 석유 가지고 쓰는 것보다도 훨씬 싸게 먹히기 때문에 그런 그 영농 방식이 굉장히 많이 늘어났어요. 많이 늘어났는데 뭐 근데 저는 사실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그 그래서 민-, 문재인 정부 때는 그 관정을 파줬습니다. 이렇게 보를 개방하기 위해서는 보를 개방하면은 수위가 이렇게 내려가지 않습니까? 이게 지하수를 이용을 못하게 되기 때문에 관정을 파서 좀 더 깊게 이렇게 파가지고 물을 빨아들일 수 있도록 이렇게, 어, 돈을 많이 들여가지고 해줬는데 뭐 그런 그 보완하는 방법들이 있죠. 지금도. 그래서 예산이 좀 들어야 되는 문제고, 어, 근데 이제 이 수막 재배 때문에 뭐 보를 개방을 못 한다든지 뭐 해체를 못 한다든지 그렇게 된다는 거는 제가 생각할 때는 좀 상당히 그건 문-, 문제다. 예, 그거는 말이 안 되는 얘기고, 그 수막 재배 하시는 분들 그 한 글쎄 사람이 몇, 몇, 몇 분이나 될까요? 한 뭐, 어, 정확한 제가 숫자는 모르겠는데 뭐 천 가구랄지 이천 가구랄지 뭐 그런 정도의 에, 분들 때문에 우리, 우리 국토 자체가 사대강의 보를 계속 이렇게 갖고, 어, 수십 년, 수백 년 가야 된다? 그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뭐 돈으로 해결할 수 있는 부분은 돈으로 해결하면서 빨리 이제 문제를 해결해야 되는 거죠. 이게 오십 년이라는 경제성을 검토를 가지고 한 건데 예를 들어서 백 년이라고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백 년, 이백 년. 그럼 당연히 철거죠. 근데 그거를 그 오십 년이라는 기준을 가지고 했을 때 플러스 마이너스 해가지고 어떤 거는 철거하고 어떤 거는 놔두고, 그 철거할 때 싹 다 해버려야지 강이 빨리 그 원상 회복이 되면서 흐르는 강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 로버트 레드포드라는 위대한 배우가 <laughs> 돌아가셨는데 그분이 만든 영화가 흐르는 강물처럼 아닙니까?
네, 맞아요.
<laughs> 흐르는 강물처럼. 예? 아름다운 영화였잖아요. 그 강이라는 게 흐르지 않으면 그게 무슨 강입니까?
지금 그래서 재자연화를 위한 서명운동 하고 있잖아요. 지금 어, 지금 어느 정도 서명이 이루어졌나요?
네, 네. 서명이 뭐 영화 자체가 많이 그 관객이 많지 않다 보니까 지금 한 만 명 어, 정도인데, 그 제가 아까 말씀드린 에, 유튜브 공개나 유튜브 공개하면 그래도 꽤 많이 보실 거예요, 아마. 기대를 하고 있는데, 예, 그걸 통해서 이제 좀 더 많이 예, 서명을 해주십사 해봐야죠. 오늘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이거 이 네이버 같은데 그 사대강 재자연화 십만인 서명 뭐 이런 식으로 검색하면 나온대요. <laughs>
그 재자연화 부분에 대해서 이제 이재명 대통령께서 공약을 하고 시작하긴 했으나 우리가 대통령 선거 전에 했던 공약들이 또 다 지켜지는 것도 아니고 어 무슨 촛불혁명을 통해서 등장했던 문재인 정부도 결국은 여러 가지 정치적인 그 어려움들을 겪으면서 사실 그 부분에 대해서 눈치를 많이 봤다라고 이제 아까 말씀을 해주셨는데, 과연 이 정부에서는 어, 어디까지 할 수 있을 거라고 기대하시고, 그다음에 그게 그냥 정부에서 사실은 결정해서 밀어붙이는 방식만으로는 안 될 것 같고, 뭐 예컨대 어쨌든 이게 과학적인 부분들도 포함되어 있는 거니까 그 안에서 신화라는 거짓 신화도 형성이 되는 거고, 그래서 좀, 좀 공론장 같은 그런 것들도 좀 마련돼야 되고 할 것 같은데, 지금 감독님이 생각하시는 바람직한 프로세스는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제 생각에는 이제 과학적인 거나 이런 거는 이미 사실은 결론은 났는데 그거를 국민들한테 제대로 전달을 못했어요. 그 이제 그 그래서 가짜 뉴스에 가장 많이 시달리는 부분이 이제 이쪽 사대강 분야고, 조선일보가 가장 그 악의적인 보도를 많이 하는 부분도 이 사대강 어, 부분입니다. 그래서 어, 그 문제에 대처하기 위해서 이 영화를 만든 부분도 있고요. 그 이제 그 정부가 좀 뭐랄까 확고한 의지를 가지고 공론화를 하더라도 확고한 <laughs> 의지를 갖고 공론화를 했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뭐 문재인 정부가 그 당시 했던 태도를 보면은 모든 걸 다 조용조용히 그냥 그 소리가 안 나오게 시끄러운 소리가 나지 않았으면 좋겠다 하는 게 문재인 정부의 입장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사실은 계속 저쪽에서는 말이 안 되는 소리를 조선일보나 이런 데서 하는데도 불구하고 그걸 제대로 반박하거나 받아치거나 혹은 정부 차원에서 뭘 발표를 한다거나 이렇게 하지 않고 그냥 조용히 있는 그런 형태의 그, 어, 를 했어요. 문재인 대통령이 어, 오 년 임기 동안 사대강 사업에 대해서 딱 한 번 말씀하셨는데, 한 번 말씀하신 게 뭐였냐면은 그 홍수 때, 이천이십 년 홍수 때 홍수가 많이 나니까 그, 그 당시 국민의힘에서 어, 그 사대강 사업 어, 안 한 곳에서 다 홍수가 났다. 사대강 보호가 홍수가 방지 그 효과가 있다는 식으로 계속 이제 떠들어대니까, 에, 대통령이 이제 사대강 보호가 홍수 방지 효과가 있는지 에, 용역을 해서 알아보라고 환경부에 지시를 했어요. 그게 유일하게, 유일하게 <laughs> 사대강 사업에 대해서 말씀을 하신 건데, 물론 당연히 뭐 홍수 방지 효과는 없죠. 어, 그건 도움이 됐지만은 사실은 좀 더 의지를 가지고 이거는 그 과학적으로, 어, 어, 결론이 나 있는 부분이니까 좀 적극적으로 홍보도 하고, 어, 이렇게 해서 빨리, 에, 좀 재자연화를 해라 이런 지시를 내려줬다면 참 좋았을 텐데 하는 생각을 합니다.
예, 그러면 이제 마이크를 객석으로 넘겨서 질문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손 들어주시면 마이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화 잘 봤습니다. 사실 저 영화 보, 보다가 초반에 나가고 싶었는데 이게 보기가 괴롭더라고요.
음.
그런데 어, 감독님이 어떻게 십칠 년 동안 그걸 참고 이렇게 어, 차, 촬영을 계속 하셨는지, 어, 제가 이명박이한테 질문을 할 때 옆에 있었으면 뒤통수라도 한 대 때리고 싶었는데 <laughs> 그걸 참 참아내신 거는, 예, 아마 그 이 화병이라도 생기지 않으셨을까 이런 생각을 했었습니다. 제가 이제 오, 그 오송에서 회사를 다닐 때 김종술 기자님을 초, 초대해서 그 직원들한테 이렇게 그, 어, 사대강에 대해서 이 강연을 한번 부탁드린 적이 있었거든요. 그때 저 잘 들었었는데 하여튼 저런, 어, 글 이렇게 박제를 시켜서 그 사람들이 후세에 그렇게, 어, 어떤 지탄을 받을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어 주신 거에 대해서는 대단히 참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수고 많으셨습니다. 잘 봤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어떻게 그거를 견디셨는지.
네.
<laughs>
글쎄, 뭐 그, 어, 저 혼자 견딘 것도 아니고, 어, 제가 이제, 에, 음. 그, 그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게 너무 중요한 문제였어요. 예, 너무 중요한 문제였기 때문에 제가 생각할 때는, 에, 이거를, 어, 그 손을 놓을 수가 없었다는 부분이 있고, 그 다음에 제가 이제 언론인으로서의, 에, 그, 어, 직업적으로 이제 계속 일을 할 수 있었던 것은 제 의지만 가지고 되는 건 아니었고, 어, 사실은 많은 분들이 도와주신 거죠. 제가, 어, 우선 이제 해고가 돼서도 엠비씨에서 이제 노동조합에서 저의 생계비를 <laughs> 계속 제공을 해줬고, 에, 그 다음에 뉴스타파라는 데를 이제, 에, 시민들이 후원을 해주셔가지고 만들었기 때문에, 그래서 뉴스타파에서 제가 계속 언론인으로서 역할을 해올 수 있었던 거죠. 그래서 그런 모든 것들이 합쳐서, 어,